그럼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마벨 콜린스의 도의 길잡이 그중에 3장, 1장, 2장에서 21가지씩 우리가 배웠고, 이제 3장에서 카르마에 대한 매우 섬세한 단상이라 그래서 카르마에 대해서 얘기하네요. 카르마. 다시 말씀드리지만 동양의 고전을 서양의 선지자가 스승이 배우는 사람, 마벨 콜린스였겠죠. 그때 당시는 능력 있는 제자에게 받아서 영어로 번역해라 라고 했던 것이고, 그거를 다시 우리나라 말로 번역해 놓은 것이다 라는 부분하고, 두 번째 서양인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그것도 100년 전, 150여 년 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고찰하고 통찰하고 있는 마음 공부의 수준이 훨씬 이미 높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좀 보셔도 돼요. 그것을 전제로 우리들은 훨씬 더 높게 해석하고 있다. 제가 해석해드리고 있다. 그 부분 알고 계세요. 자, 3편 카르마에 대한 매우 섬세한 단상. 개개인의 존재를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무한에서 무한까지 뻗어 있으며 끊어질 수 없이 하나의 밧줄이라고 생각해보자. 밧줄이라고 생각해보자. 그리고 그 밧줄은 무수히 많은 섬세한 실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 실들은 매우 빈틈없이 결합되어서 두꺼운 밧줄을 구성한다. 밧줄을 구성한다. 우리 뭐 동아줄이나 새끼줄, 지푸라기줄을 생각하면 되겠죠. 그게 여러분이 우주를 바라보는 느낌하고도 비슷해요. 여러분들이 이제 천부경을 통해서 통찰을 하다 보면 우주가 다중우주가 있다, 평행우주론이다, 뭐 이제 이런 우주론들이 있잖아요. 평행우주론은 저는 이 세간에 떠도는 평행우주론에 대해서는 약간 저는 달리 봐요. 달리 보는데, 왜냐하면 여기 내가 있으면 저기서도 분명히 다르게 살고 있는 내가 있다라고 설명하면 그건 굉장히 낮은 수준의 이야기예요. 언제나 그쪽에 내가 있다. 무주와 우주 사이에 지푸라기로 연결되어 있는 끈, 여기도 내가 있고 여기도 내가 있다. 동시에 살아가는 것이지 그게 딴 데는 다른 인생을 살고 있는 어떤 내가 있을 것이다. 평행우주론, 이거는 굉장한 오해라는 거예요. 오해. 나와 거의 비슷한 다른 인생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게 내가 아니에요. 나는 이분법적으로 벌어졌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나와 여기에 있는 나가 같이 존하니까 그게 나지, 이쪽 우주에서 뭐 내가 살고 있다 이런 접근은 조금 안 맞아요. 지금 과학 물질 세상에서 얘기하는 것은 어차피 근데 여기도 나죠. 우리가 크게 생각해보면 여기도 나긴 한데 제일 극명한 나는 여기 있다는 걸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평행우주론에서 얘기하는 것은 굉장히 물질적인 설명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서는 과학이 더 이상 발전할 수가 없어요. 평행우주론은 거기서 끝날 거야 아마. 그런 부분 알고 계시면 되고. 그래서 그 밧줄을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무에 닿아 있는 내, 나. 그리고 그 수많은 실들이 일석삼극해서 펼쳐졌던 이 물질 세상. 이 실들은 무색이며 고둠이나 강도 그리고 평범함에서 완벽하다. 모든 것은 관통해 지나가면서, 모든 것을 관통해서 지나가면서 이 밧줄은 이상한 뜻밖의 일들을 겪는다. 하나의 실오라기가 걸려서 달라붙게 되거나 혹은 그 밧줄에 격렬하게 뽑혀져 버린 일이 매우 짙게 일어난다. 그러면 상당한 시간 동안 그 밧줄의 질서가 어지럽게 되고 또한 전체의 질서를 혼란하게 만든다. 지금 요거를 천부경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일시무시 일석삼극해에서 일적십거 하는 과정까지 보시면 돼요. 과정까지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이해하자면 이것들이. 그리고 현실 세상에서 풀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만물이 되죠. 그리고 만물의 인생들이 되는 거죠. 어떤 실은 틀어져 가지고 삐죽 튀어나오기도 하고 어떤 실은 단단히 묶이기도 하고 그 실 자체를 우주로 봤을 땐 어떤 우주에서는 우리가 바라는 평화가 가득한 우주가 될 수도 있고 우리 지구처럼 깨진 진리 세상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실오라기 하나 밧줄 자체를 여러 면으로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때때로 먼지나 색으로 얼룩지고 그래서 그 얼룩은 맞닿는 부분보다 더 많이 퍼져나갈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실들까지 변색시킨다. 이제는 물질력을 보시면 돼요. 내가 올곧게 서고 싶은데 주변이 나를 그렇게 안 놔둬. 쉬운 말로 이렇게 되는 거죠. 물질력은 그렇게 퍼지는 거예요. 스며드는 거죠. 반대로 깨달음의 어떤 위력이라고 하는 것도 무심에서 나오는 무력이라고 하는 것도 퍼지는 잉크처럼 그렇게 퍼질 수는 있으나 지금 깨진 진리 세상에서는 그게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치가 퍼지는 것과 물치가 뭐 이런 물질 세상에서 이 얼룩이 퍼지는 것, 그죠? 얼룩이 퍼지는 것, 물질력, 잘못 깨진 진리 세상에 물질력이 퍼져나가는 것은 거의 동등한 힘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극복하기가 어렵다. 그리고 그 실들은 살아있는 실들이라는 것을 명심하자. 이런 표현이 좋은 거예요. 실들이라고 비교는 했는데 그것들은 살아있는 실들이라는 거예요. 살아있는 실들. 마치 전선처럼, 아니 그보다는 진동하는 신경처럼. 그러나 그 얼룩, 즉 뒤틀린 영향이 얼마나 멀리까지 전달되겠는가. 한도 끝도 없다. 우리가 상상하는 그곳까지 달려가요. 이 물질력이라고 하는 것. 그러나 그 긴 줄, 즉 끊어지지 않는 연속성으로서 개인을 형성하는 살아있는 실오라기들은 결국에는 어두운 곳에서 나와 밝은 곳으로 들어가게 된다. 희망적인 메시지가 좀 있죠.
그러면 그 실들은 더 이상 무색이 아니라 황금색으로 빛날 것이다. 황금색으로 빛날 것이다. 다시 한번 그것들을 가지런하게 놓이게 된다. 그리고 그 실들 사이에 다시 조화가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그 내면의 조화로부터 더욱더 장엄한 큰 조화를 인식하게 될 것이다. 이제 에어도 했었지만 깨달음과의 거리, 죽음과의 거리를 퉁 쳐서 여러분들이 무주세상 내가 있던 그곳하고 연결시켜 놓는다고 했을 때 가지런히게 놓이게 된다는 것은 얼룩졌던 끈, 끊어졌던 끈, 그 밧줄을 단단하게 다시 세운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만 돌이켜서 동전 뒤집기에서 부동어 열기만 무주세상으로 하면 이 작업은 돼요. 이 작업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얼룩이 아니라 이치의 색조가 점점 퍼지면서 여러분들이 살아나게 되는 거죠. 그게 더 장엄한 큰 조화라고 하는 거예요. 장엄한 큰 조화. 이 설명은 단지 작은 부분인 진실의 단면, 아니 진실의 단편보다도 더욱더 적은 것이다. 그러나 그것에 대해서 곰곰이 잘 생각해 보아라. 이 설명의 도움으로 어쩌면 그대는 더 큰 것을 인식하게 될지도 모른다. 깨달음은 떨어지는 낙엽만 봐도 얻을 수도 있다. 지금 밧줄에 비유했지만 요 사실 하나만 보고도 여러분이 천부경의 가장 큰 이치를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은 미래는 현재의 개별적인 행위들에 의해서 제멋대로 형성되는 것이 아니라 마치 현재와 과거가 끊어지지 않는 연속선상에 있는 것처럼 미래 전체도 현재와 끊어지지 않는 연속선상에 있다는 것이다. 어떤 면에서 보면 밧줄의 설명이 옳은 설명이다. 그래서 저도 똑같이 보는 거예요. 이 설명이 너무 자명하기 때문에. 밧줄의 설명이 아주 적절해요. 밧줄. 그것도 실노락이 하나하나 하나가 엮여 있는. 이거를 여러분들이 미시적인 세계로 봤을 때는 DNA 구조라고 봐도 되는 것이고, 그죠? 이제 과학적으로 미시 세계로 들어갔을 때는, 그리고 이거를 거시 세계로 펼쳤을 때는 이게 하나의 우주가 될 수도 있죠. 더 거시 세계로 생각했을 때는 우주가 이 실오라기 하나가 될 수도 있어요. 이건 당연한 이야기죠. 당연한 이야기. 미시세계를 통해서 거시세계를 여러분들이 통찰할 수 있는 힘, 양쪽을 다 왔다 갔다 하면서 생각해야 된다. 그러니까 연속 선상에 있다는 것이고, 과거와 현재와 미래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지금의 나까지 끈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하나를 자르고 나서도 내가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동시에 존재한다고 제가 설명하는 거죠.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동시에 존재한다는 것을 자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굉장한 통찰이 있어야지 나와요. 실은. 그거를 느낌으로 알거나 글로써 배우면 한계가 있죠. 한계가. 새로운 것을 접했을 때 거기서 창조력이 안 나와요. 더 이상. 배운 것만 떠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간에 대한 고찰은 여러분들이 자주 해야 돼요. 자주. 특히 이 시간에 대한 고찰. 공간보다는 시간에 대한 고찰을 더 해야 돼요.
시간이라고 하는 것이 공간 이전에 있었기 때문에 굳이 따지자면 여러분들이 무의 세상에 일시무시 했을 때 끝까지 딱 닿으면 어떻게 되냐면 소리, 음성, 말씀, 명빛, 창조 했을 때 소리가 먼저지 공간이 먼저가 아닌 거예요. 소리가 있어야지 그 울림으로 공간이 창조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소리, 음성, 말씀, 그 다음에 명하야 빛 창조가 일어났을 때 공간이 펼쳐지는 거죠. 무주 세상도 공간이라고 볼 수는 있으나 우주 세상 일시무시 했을 때가 우리가 말하는 공간이기 때문이에요. 지금 불교나 모든 곳에서 말하는 공이라고 하는 거 다 깨부셔야 된다고 했죠, 제가. 그것에 공을 퉁 쳐가지고 아무것도 모른 채 공공거리니까 무, 공, 허, 십, 영, 무 다 헷갈리게 설명하고 있는 거죠. 자명한 분류가 되는데 선생님들이 다 공부를 다시 해야 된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오컬티즘에 대해서 약간의 관심만 두어도 큰 카르마의 결과를 낳는다고 말한다. 왜냐하면 우리가 선과 악이라고 친숙하게 부르는 것 사이에서 분명한 선택을 하지 않고서는 오컬티즘에 대해서 어떤 관심도 둘 수 없기 때문이다. 애매한 면이긴 하지만 이것도 맞아요. 오컬티즘에 관심을 두는데 카르마가 생긴다. 결과를 낳는다. 선과 악이라고 하는 것을 친숙하게 우리 입으로 떠들고 있는데 그것은 선택되어져야 한다. 그래야지만 오컬티즘에 대해서 관심을 둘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 것을 선택 안 하고서는 관심을 둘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깨달음의 과정, 궁후라는 과정에 있어서는 이 말이 맞죠. 그래서 이게 자명하다는 뜻이에요. 배우는 입장에서는 자명하다. 하지만 무에 닿아서 여러분들이 다시 똥막대기로 뚝 하고 떨어질 때는 이것도 다 깨부셔지는 거죠. 그래서 이 수준이 낮다고 하는 거예요. 이 수준이 낮은 수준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구별을 하셔야 돼요. 오컬티즘에서 한 걸음만 내디디면 지식의 나무에 가게 된다. 이것도 자명한 말이에요. 오컬티즘을 공부하는 사람은 그 나무의 열매를 따서 먹어야 한다. 이것도 자명하죠. 그는 선택을 해야만 한다. 이런 면에서의 선택이라고 하는 거예요. 깨진 진리 세상에서 야당이네, 뭐 여당이네, 뭐 바이든이네, 트럼프네 이런 나부랭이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백신이네, 뭐 코로나네 이런 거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런 선택이라고 하는 건. 그는 더 이상 무지에서 나온 우유부단한 모습을 보일 수가 없다. 바로 뒤에 나오죠. 이 우유부단한 모습이 제가 말한 지금 이것들이에요. 깨진 진리 세상에서 여러분이 뉴스만 보고 그러면 부글부글 끊으면서 저건 아닌데 저건 아닌데 하는데 뭐가 도대체 아닌 거냔 말이에요. 양심 양심 거리는데 깨진 진리 세상에서 여기서 뭐가 양심이냔 말이에요. 더 위험하지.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우유부단한 모습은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오컬티즘으로 오컬트적으로 책을 읽는다, 고찰한다, 생각한다 라고 하는 건 그런 데서 벗어나 있기 때문이에요.
그 포인트를 알고 계셔야 되고, 그는 선의 길을 가든가 아니면 악의 길을 가야만 한다. 지금 이건 깨달음의 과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설명이 다 섞여 있어요. 지금 이렇게. 그리고 명확하게 알고 저 두 가지 길 중 한쪽 길로 한 걸음만 내딛게 되어도 엄청나게 큰 카르마의 결과를 낳는다. 삐끗하면 카르마의 결과를 낳죠. 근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셔야 될 게 선업도 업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카르마든 나쁜 카르마든 카르마는 카르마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카르마는 그저 카르마다. 연기법으로 풀어질 수밖에 없는 카르마다. 이 세상에 아무리 진정한 평화가 있어도 그것도 카르마의 결과이다. 이치로서 바라봐야 돼요. 카르마 자체를. 선업 선업거리고 빗빗거리는 거 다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도 위험한 것은 무무거리면서 그곳 그곳 거리면 에오랑 다를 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똥막대기를 강조하는 것이고 구의 자리에서 기꺼이 나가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통찰의 깊이가 그 정도까지는 올라가야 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들이 향해가는 목표에 대해서 불확실해야 하면 이리 왔다 저리 갔다 하면서 걸어간다. 제가 깨진 진리 세상을 얘기할 때 딱 요 표현이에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게 옳지 저게 옳지. 이 편 저 편. 그들은 인생에 대한 기준은 명확하지 않다. 이것 때문에 그래요. 인생에 대한 기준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언제는 이쪽으로 막 몰려가고 언제는 이쪽으로 막 몰려가고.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한 길로만 쭉 하고 걸어왔어요. 그것만 봐도 알죠. 그것만 봐도. 한 길로 걸어오기란 거의 불가능하다. 아무리 16살 때 깨친 사람이라도 한 길로 걸어오기는 불가능하다. 그건 불가능해요. 불가능. 무역한 사람이 없다고 제가 단언하듯이 깨친 대로 그대로 끝까지 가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요. 물질력을 너무 무시하는 말이에요. 그건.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하면 다 뻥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카르마에서 극복됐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와중에 떠들고 있는 것 자체가 카르마의 결과인데 자기는 떠들고 있으면서 난 열반 해탈한 자다? 나는 절대무에 닿은 자다? 그곳을 알고 있는 자다? 자만스러움이죠. 그건 자만함. 절대 안 돼. 이건 다 뻥적인 가르침이기 때문에 그런 스승들이 뻔뻔스럽게 그런 얘기를 하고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결과로 그들의 카르마가 혼란스럽게 작용한다. 현실 세상에 있을 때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우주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이것 가지고 스트레스를 받는 게 지금 문제예요. 공부하시는 분들의 이제 시작 단계에서는 이 깨진 진리 세상이 보이는데 나는 공부를 해야 되겠고 그것에 간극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 진리 세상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정신적인 탐구를 여러분들이 하더라도 거기에 한계에 부딪힌다는 것은 깨진 진리 세상을 인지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진리 세상에 깨져 있지 않으면 여러분이 영혼 백신이 고르게 분포하기 때문에 그렇게 혼란스럽지 않아요. 단계를 올라가려는 노력은 있을지언정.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 지구 세상이 깨졌기 때문에 그 현실 또한 바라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갑갑해 죽겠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갑갑함이 어디서 오는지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돼요. 혼란스럽게 작용하는 것, 카르마가, 그것은 어쩔 수 없는 현실이다.
그러나 일단 지식의 입구에 도달했을 때 혼란이 줄어들기 시작한다. 혼란이 줄어들기 시작해요. 일단은. 그리고 그에 따라서 카르마의 결과들이 거대하게 증가하기 시작한다. 혼란은 줄어드는데 카르마의 결과들이 증가한대. 이 말 잘 보세요. 왜냐하면 모든 것들이 서로 다른 계에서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이다. 이거 굉장히 어려운 말이죠, 좀. 또 왜냐하면 오컬티스트는 조금이라도 반신반의할 수 없으며 일단 그 입구를 넘어서게 되면 되돌아갈 수 없기 때문이다. 제가 그러잖아요. 강리팽 해서 립의 힘이 강해지면 어떻게 돼요? 돌아갈 수가 없어요. 그냥 앞으로 뚜벅뚜벅 걸어가는 거예요. 무소의 뿔처럼 뚜벅뚜벅뚜벅. 소 등에 올라탄 소년처럼 아이처럼 그냥 올라타고 갈 뿐이에요. 표현은 좀 다르지만 이것은 마치 어린이 다시 어린이로 되돌아갈 수 없는 것처럼 불가능한 것이다. 이제는 성장해서 책임질 수 있는 상태에 도달했으므로 다시는 후퇴할 수 없다. 이거는 제가 어떤 느낌을 얘기하냐면 서양 사람들이 정신적인 탐구가 부족하기 때문에 현실 물질력에 엄청 딸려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에만 딱 벗어나서 아, 내가 왜 이러지 이런 생각만 해도 다시 돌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상태는 너무 강력해서 그 막 물질력에 끄달릴 수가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은 그런 과정들을 다 겪어 오셨잖아요. 그 말이에요, 이게. 그 말. 반신반의 할 수 없어요. 그 상태만 돼도. 깨진 진리 세상만 봐도 아, 이거 아니구나. 내 세상이 이랬었구나 라고 깨치면 다시 글로 못 들어가요. 언제 들어갈 수 있어요? 깨달음의 힘을 확실히 키워서 무에 닿았을 때는 기꺼이 들어가는 거예요. 기꺼이. 그래야 거기가 천국이 되는 거죠. 우주적 깨달음을 얻었다고 여기서 우주적 좀비가 되어서 여기서 꼴랑거리다가 쭉 하고 미끄러지면 어떻게 돼요? 진짜 그냥 지옥. 그래서 기꺼이 나아가서 지옥을 맞이하는 것이 천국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말이에요. 이 말이. 카르마의 족쇄로부터 벗어나길 원하는 사람은 자신의 개체성을 어둠 속에서 일으켜 세워 밝은 곳으로 들어가야 한다. 이건 뭐 자명한 말이죠. 밝은 곳 오해하지 마시고 어쨌든 표현은 이렇게 하죠. 계속. 그는 그의 실오라기들이 때가 묻은 것들과 더 이상 접촉하지 않도록, 그리고 그 때들이 너무 달라붙어서 끌어당기지 않도록 그 존재를 고양시켜야 한다. 여러분들이 이 정도 깨달음만 얻었을 때는 무심에서 나오는 무력을 강력하게 탁 갈고리처럼 걸어놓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 지푸라기가 살짝 끊어지고 오염되고 흔들릴 수는 있을지언정 이 연결된 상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 지구 안에서 내가 그것을 알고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물질력이 너무나 끈적끈적하게 달라붙어 갖고 이게 툭 하고 끊어지거나 젖은 지푸라기처럼 흐물흐물해지기 전에 여러분의 존재를 고양시켜야 된다. 걸어놓고 무의 세계에.
그는 단지 카르마가 작용하는 그 지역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들어 올리기만 하면 된다. 들어 올린다는 표현을 좀 써요. 들어 올린다. 들어 올린다. 무에 닿아야 된다. 그 소리죠. 이제 뭐 다른 가르침들에 봤을 때는 참나를 찾아라. 이런 말도 똑같은 말이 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가 지금 형성하고 있는 존재를 버리는 것은 결코 아니다. 이 부분이 또 중요한 거죠. 이 부분이. 들어 올려버려. 여기서 절로 깨달아. 참나 찾고 참나 참나. 멸진정, 선정, 열반, 해탈, 삼매. 그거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거 안 된다. 존재를 버리는 것은 결코 아니다. 그 바닥은 거칠고 더럽거나 얼룩지게 하는 꽃가루를 가진 꽃들로 가득 차 있거나 혹은 달라붙어서 애착물로 되어버릴 달콤한 것들로 가득 차 있을지 모른다. 이게 현실인식이에요. 정확한 현실인식. 하지만 머리 위에는 항상 자유롭고 장애가 없는 하늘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이 소중한 말이죠. 지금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들어 올려라, 깨달아라, 버려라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존재를 버리는 게 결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바닥은 거칠고 얼룩지게 하는 꽃가루들이 가득 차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꽃가루 막 굴러갈 때 막 그 감기도 오고 알러지가 막 오잖아요. 하지만 꽃가루야. 신기한 것이. 그렇죠. 그것들이 꽃을 피우면 너무 아름답고 이뻐. 이런 표현이 반의적이긴 하지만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하지만 꽃가루라는 거예요. 꽃을 피울 수 있는 꽃가루. 여러분들이 지구, 깨진 진리세상, 나의 에고, 흔들리는 이런 마음들을 그렇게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끈적끈적한 물질력으로 애착을 가지고 나한테 찐득찐득하게 달라붙어도 그건 극복해야 될 문제지, 들어 올린다는 표현에 빛 이런 표현에 매몰돼서 이 하늘 그저 하늘하늘거리고 올라가 버리고 말아야겠다라는 식으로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그 위에는 이런 하늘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죠. 또 근데 하늘하늘거리니까 여러분 파란 하늘 생각해요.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 천의 의미는 절대 그런 게 아니라는 것도 알고 계시고, 카르마를 없애기를 원하는 사람은 하늘을 보고 자신의 집을 찾아야 한다. 이 하늘은 이치예요. 이치. 대스승, 나 이렇게 되는 거죠. 무, 무심, 본심, 본태, 무진본, 그 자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에테르를 보고 자신의 집을 찾아라. 물질력으로 벌어질 때 좋은 카르마를 만들기 원하는 사람은 많은 혼란과 대면해야 할 것이다. 당연하죠.
그리고 그 자신이 수확하기 위해 좋은 씨를 뿌리고 노력할 때 수천 가지 잡초들을, 심지어 거대한 잡초를 심게 될 수도 있다. 실수할 수도 있다. 그거예요. 그게 카르마의 본질인 거예요. 여러분이 심기 싫어서 나는 안 심었어 그러는 건 말이 안 돼요. 절대. 여러분들이 좋은 씨를 뿌렸을 수도 있으나 그게 잡초일 수도 있고 심지어 거대한 잡초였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힘든 이유인 거예요. 이게 카르마. 카르마의 법칙을 설명한 거죠. 그것이 카르마다. 나는 왜 이렇게 힘들어요? 카르마. 카르마를 제대로 이해 못하면 나는 그런 적이 없다라고 회피하게 돼버려요. 그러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공부를 시작할 수도 없죠. 공부의 가장 기초적인 단계, 카르마를 이해하는 것. 아, 업이라는 건 내가 쌓은 거구나. 과거, 현재, 미래를 걸치면서 그게 나의 결과물이구나. 내가 이렇게 힘든 것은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구나. 남한테 핑계대면 그건 깨달음과 아무 관련이 없는 거구나. 이런 것들은 기초적인 거죠. 기초적인 거. 그대 자신의 수확을 위해서 씨를 뿌리지 마라. 이 포인트도 중요하죠. 그 열매가 이 세계를 양육할 수 있는 그런 씨만을 뿌려라. 우리식으로 말하면 그대는 이 세계의 한 부분이다. 일체감, 일단은 중요하긴 해요. 일체감이라고 하는 건 이 세계에 양분을 줌으로써 그대는 그대의 자신을 기르는 것이다. 또 이 포인트가 중요한 거죠. 자신의 수확을 위해서 씨를 뿌리지 말라고 했으면서 결국에는 그건 누굴 위해서다? 그대 자신을 기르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체감이라고 하는 것이 나를 위해서 시작은 하진 않지만 인류애 쪽으로 갔을 때 인류가 곧 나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는 이 말이 자명하다는 거예요. 이 말이 그냥 내가 전체지, 그러니까 나는 잘 먹고 잘 살면 돼, 이런 유치한 발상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깨달음이 꽤 있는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안 되죠. 그건 너무 하찮은 생각이에요. 그런 건. 그러나 심지어 이런 생각 속에서조차도 제자가 직면하게 될 거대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 즉 오랫동안 제자 자신이 선을 위해서 일해왔다고 생각하지만 그의 가장 깊은 내면의 혼돈 속에서는 단지 악만을 인식해왔다. 애호할 때 얘기했죠. 속에서 흥정하고 있는 자기를 발견할 때 나는 선만을 행했다고 하는데 미처 이걸 몰랐어. 깨진 진리 세상이라는 것을 미처 인지를 못해서 여기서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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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거리고 양심, 양심, 양심 거리고 진리, 진리, 진리 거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주가 비웃고 있죠, 지금. 너네 뭐하니? 우리 작전은 그거였어. 이 깨진 곳에서 너네는 진리라고 찾고 있지? 어떤 사람이 나오면 평화를 줄 것 같지? 가난이 극복될 것 같지? 되나 봐라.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 심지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예를 들면 선생님을 하고 있어. 그 깨진 진리 세상을 인지를 못하고 한계가 있는 분이 만약에 그런 얘기를 계속한다. 그거 결과적으로는 악만을 인식해 온 거예요. 그게 죽을 때 안다 그랬죠. 성철 스님이나 애호가 깨달은 게 바로 그 포인트라고 제가 누차 말씀드려요. 그 자신이 이 세상에 많은 보탬이 되려고 의도해 왔다고 생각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그는 항상 무의식적으로 카르마에 대한 생각을 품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있었다. 카르마는 그렇게 해서 악업을 쌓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철 스님이 내 죄, 내 업이 수미산보다 크다라고 하는 거를 절실히 깨달은 거예요. 그 순간에. 내가 여태까지 했던 게 카르마, 아, 이 법칙에서 하나도 벗어나지 않았구나. 심지어 그게 악업이었구나. 악만을 인식했다라고 하는 거죠. 진정한 중도가 뭔지도 몰랐던 거예요. 선선거리면서 참나참나거리면서 거기서 약간의 평화를 맛보고 무의 맛을 봤다 그래서 그 평화를 가지고 진짜 평화있냐 깨진 진리 세상에서 떠들어봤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100% 두고 보세요, 이건. 그래서 그가 큰 보탬을 위해 일했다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했다는 것이다. 시작부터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면 위험하다는 거죠. 사람은 자기 자신이 보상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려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정한 발심이 나와서 진정한 깨달음이 딱 가고 나면 어떻게 돼요? 죽을 각오라는 게 생겨요. 죽을 각오. 왜 나를 진짜 버려야 되기 때문에. 나와 에고와 물질 사이에서도 한번 죽고, 지구적 섭리를 깨달을 때 또 한번 죽고, 우주적 섭리를 깨달을 때 또 한번 죽고, 이 경계에 올라갈 때 또 한번 죽고, 무주 세상에 닿을 때 또 한번 죽고, 무에 닿을 때 진정한 죽음을 맞이하고 진짜 문을 열었을 때 다시 살아서 나는 여기로 돌아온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단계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진짜 죽음을 맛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진짜 죽음. 우리 육신이 숨이 뚝 끊어져 가지고 혼비백산 해버려서 여러분들이 그냥 이 육신 덩어리가 죽는 게 진짜 죽음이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허물이에요. 허물. 허물. 그걸 아셔야 돼요. 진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살아서 여러분들의 몸이 진짜가 아니구나. 이때는 물질이 허망한 것이구나 라고 하는 거죠. 그 정도만 깨달아도 장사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고찰 가지고 장사를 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